구십팔 년도에 처음 그 저희 사장 밑에서 일을 했을 때 삼 개월 동안 제가 했던 일은 청소였어요. 그 다음에 점심에 샌드위치 만들어서 돌리는 거. 그 바이올린을 만지고 수리할 수 있었다는 이 자체로 한국에서 겪었던 고통과 여기의 고통을 비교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견딜만 했어요. 음악은 저에게 있어서 일종의 그냥 spirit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어, 삶의 생명력을 얻게 되는 거죠. 아마 제가 이제 바이올린 수리를 하면서 그 부서진 것에 관한 그 저도 모르게 이제 그런 긍정적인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바이올린, 부서진 바이올린을 볼 때 저는 희망을 보는 거예요.